강원도와 맞닿아 있는 경기도 가평. 전체 면적의 약 오분의 사가 산지로 이루어져 있는데요. 그래서인지 산을 이용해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. 과연 산에서 얻을 수 있는 우리 고장 대표 특산물은 무엇이 있을까? 콩으로 만드는 두부에도 잣, 닭갈비에도 잣, 어떤 음식에도 빠지지 않는 잣인데요. 잣이 바로 우리 지역의 특산물이기 때문입니다. 잣나무는 소나무와 비슷하게 생긴 나무입니다. 하지만 더 크고 나뭇결이 곱고 사시사철 푸른데요. 가을이 되면 솔방울 모양의 열매가 갈색으로 여뭅니다. 다 익으면 열매 조각이 벌어져 단단한 갈색 껍질이 있는 잣이 나오죠. 보통 하나의 열매에 잣이 백여 개 들어있답니다. 가평엔 이런 잣나무가 유난히 많고 잘 자랍니다. 국내 최대 크기의 잣나무 숲도 가평에 있습니다. 사방으로 높은 산이 많고 다른 지역에 비해 서늘한 날씨, 그리고 물이 잘 빠지는 좋은 흙 때문에 잣나무가 자라기 안성맞춤인 곳이 우리 고장 가평. 산에서 생산한 잣열매의 껍질을 까고 잣알을 분리하는 작업이 요즘은 공장에서 이루어지는데요. 이를 일 차 가공산업이라 합니다. 그리고 이 차 가공으로 잣상품이 만들어지죠. 가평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잣 음식점 역시 이 차 가공산업에 해당합니다. 우리 고장 가평, 높은 산이 많고 깨끗한 땅과 물이 있어 잣나무가 잘 자라는 곳. 그래서 예로부터 가평 잣요리가 임금님에게 바쳐질 정도로 품질 좋은 잣이 생산되는 곳이랍니다.